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 월요일이고요. 음력은 구월 일일, 일지는 신사일이라고 해서 뱀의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십리망 연애 산안사방이라 저 멀리서 연기를 바라보니 그 안 좋은 기운이 사방으로 흩어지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백사지중에 인위지상이라 여러 일들 중에서도 그저 참는 것이 최고 으뜸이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막혀있던 것도 구름 걷히듯 사라지고 점점 그 무난해지는 그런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짜증나는 일이 혹 있더라도 참는 게 하나의 방법이니 좋은 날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이번에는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초록 강남의 가무시지라 하였습니다. 강남에 풀들이 가득하고 때마침 그 단비가 내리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다합의의 천금자리라 일들의 그 순탄하게 합쳐지고 있으니 제복이 제 스스로 찾아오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일이 잘 풀리는 하루입니다. 그에 따르는 재운도 조금 있겠으니 무난하면서도 좋은 하루 보내시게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매사신 중에 송시육일이라 이 이야기는 무엇이든 천천히 신중히 하면 그 끝에는 길함이 따라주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외화 내응이요 이런 천금이라 안으로 밖으로 화했으니 말 한마디가 큰 가치를 가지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길함이 함께 있는 하루입니다. 말 한마디로 힘든 일들을 풀어낼 수가 있는 기회이니 신중하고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좌천우체에 길무불리라 하늘이 도와주니 불리한 것이 그 이루어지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운영기성의 대시행천이라 구름이 점점 사라지고 있으니 때를 기다려 행동을 하신다면 더욱 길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불리함이 없는 하루입니다. 맞는 때를 기다리면 더욱 운도 상승되겠다니 좋은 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견고상첨에 일용완전이라 이 말씀은 굳건하게 서로 친해야 날이 갈수록 완전해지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여인 상쟁이여 종심이결이라 남과 다투게 되는 것은 결국 해결되지 않은 것뿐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동업자와 함께 일하시는 분과 관계를 돈독히 하면 더욱 좋은 하루입니다. 쓸데없이 다투면 오히려 해결이 안 되겠으니 이 점 미리 기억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다기 묘여 매매순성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묘한 일들이 생기겠는데 그 다행히 좋은 일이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제사 형통의 인인성사라 일의 형통함이 있는 이유는 사람과 또 사람으로부터 이루어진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이 생겨나는데 다행히 결과적으로 좋은 일만 생기는 그런 하루가 되시겠답니다. 하루 잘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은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좌무일생의 소원진전이라 이 말씀의 뜻은 앉아서 끼를 내었더니 마음속에 바라는 바가 점점 더 앞으로 나아가더라는 말씀입니다. 우산이생의 신수태평이라 근심이 흩어졌으니 기쁨이 생겨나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마음속 생각하던 바가 조금씩 이루어져 나가는 하루입니다. 신수도 무난하고 재수도 나쁘시지 않으시겠다니 무난한 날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소복래의 시도불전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부처님 앞에 기도를 올리신다면 재앙은 물러나고 복이 다시 돌아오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도처유리의 마끈어성이라 유리함이 많겠으니 시간을 잘 쓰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좋지 않은 기운은 기도로 사라지고 잘 풀려나가는 하루가 되겠답니다. 이때에 맞춰 부지런히 하루를 보내신다면 더더욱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원숭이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진퇴고위의 사다불결이라 이 말씀인즉슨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 또는 뒤로 가야 할지 결정하지 못하는 것이 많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막향재수의 득처환실이라 재수가 어떤지 알아보면 재수가 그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또 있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결단을 낼 수 없는 일 때문에 선택을 못 내리는 그런 날이라니 너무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하시고 내일을 기다리시면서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매사숙성의 이재서방이라 하였습니다. 일들을 속히 이루게 되고 재리를 찾겠으니 서쪽이 그 가장 좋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수관심의 호사당두라 평소처럼 해나가고 지켜나가신다면 좋은 일이 따라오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서쪽에 좋은 기운이 모두 있는 하루입니다. 운이 상승되고 몸도 이상이 없으시겠다니 좋은 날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다음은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상락윤 강의 화기수생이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즐겁고 편안하고 그 덕에 화기가 다시 살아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일보 이보의 연화자생이라 한 걸음 또 두 걸음의 그 연꽃이 제 스스로 피어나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필시 밖으로 나가야 될 일이 있는 하루 있는데 그로부터 덕이 생겨나고 다시 좋은 기운이 피어나겠다니 이 점 미리 기억하시어 외출을 하시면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허중유실의 롱가성실이라 했습니다. 이 말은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실함을 얻고 거짓인 줄 알았는데 참된 것을 이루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재 제왕의 하수불리라 신수와 재수가 왕성하니 그 어디에도 불리한 것은 찾아볼 수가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신수재수가 왕성한 그런 하루입니다. 무탈한 날이 되실 것 같으니 편안하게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구월 이십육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새로운 한 주의 시작 구월일입니다. 시간이 빨리 흘러 어느새 구월의 그 마지막 주가 다가왔습니다.
가을도 함께 오고 있으니 이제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세 달 알차게 보내실 계획을 만드시면 좋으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보내시기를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